안녕하세요. 엑소시스트윤미영입니다. 자, 오늘은 이천이십 년 경자년에는 또 띠별 운세가 어떤지 또 미리 한번 알아볼 건데요. 자, 쥐띠에 대해서 오늘은 말씀드릴게요. 자, 앞전에도 말했듯이 쥐띠는 경자년 한 해에도 좋은 운기를 가진 띠라고도 말씀드렸는데, 올 한 해 쥐띠들 경자년에는 쥐띠들이 또 쥐띠해에 조금 기운들이 또 맞아 떨어져서 상승한 기운들을 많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렇다 보면 내가 못 이루었던 거, 내가 고민하고 고심했던 것들을 한 가지씩은 해결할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될 거라고 보여지는데요. 이제 나이별로 본다면 이제 이십 대 쥐띠죠. 한참 취업 준비하고 학업으로 열중하고 있는 친구들이 많을 텐데, 올해는 내가 어느 학업을 끝냈다면 어떤 시험에 뭐 직장에 이런 대비를 하고 있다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는 기회가 생길 거라 보여지고, 그렇지 못한 친구들도 학업에 있다면 조금 좋은 성적을 낼 수 있는 그런 해가 되지 않을까 싶네요. 어쨌든 연애운은 별로니 연애에는 조금 관심을 끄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삼십 대 서른일곱이죠. 갑자생들. 어, 생각지도 못한 좋은 기운들이 많이 옵니다. 대신에 작년 한 해에 십구 년도에는 뭔가 변화바람이 많이 들어서 뭔가 될 듯 될 듯 하면서도 조금 흐지부지 되는 경우가 있었을 텐데, 올해는 내가 가지고 있는 능력이나 뭐 기술 이런 것들을 충분히 바로, 발휘할 수 있는 그런 한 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러면 이 경자년에는 내가 노력한 만큼 상사한테 인정을 받든 주위 사람들한테 인정을 받든 모두가 조금 많이 도와주는, 주위에서도 많이 도와주는 그런 해라서 내가 금전운이나 직장의 운이나 뭐 사업운이나 이 모든 게 조금 길한 편입니다. 대신에 내가 너무 많은 주위에서 잘한다 잘한다 이렇게 하니까 자신감이 너무 넘쳐서 어떤 일을 할 때 저 급하게 뭔가를 하다 보면 와르륵 무너지는 경우가 생기니 이거는 꼭 조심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이제 이 서른일곱에 삼십 대의 쥐띠들이 금전운이나 뭐 재물운들이 조금 상승을 하다 보니까 생각지도 못하게 인정도 받고 돈도 들어옵니다. 그러면 딴 생각을 좀 하게 되죠. 좀 내가 잘난 척 하다 보면 좀 시비수가 따르고 자칫 잘못하면 이제 남녀 간 애정 문제에서도 조금 소리가 날 일이 있으니 이거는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자, 사십구 세 임자생들. 어, 뭔가 뭔가 어떻게 잘 해왔어. 근데 사람이 살면서 아무리 운이 좋다 한들 뭐 항상 좋은 건 아니잖아요. 안 좋은 일도 있고 슬펐다가 웃었다가 하는 게 인생인데, 사십구 세 임자생들도 작년 한 해 되다가 조금 멈칫한 부분도 있었을 거고, 이십 년, 이천이십 년 경자년에는 내가 뭔가를, 아, 꾸준히 내가 이걸 해왔다면 뭔가 성과를 크게 볼 수 있는 기회가 옵니다. 그런데 내가 여기서 갈등을 많이 하는 일이 생겨요. 이게 꾸준히 해도 될까 안 될까 갈등을 하다 보면 내가 또 기회를 놓칠 일이 있으니, 하시는 일이 있다면 그걸 꾸준히 하시는 게, 그래야 그거로, 그걸로 내가 덕을 볼 일이 분명히 생깁니다. 물론 사십구 세에는 변화바람이 들어서 주위에서 이것도 해볼래 저것도 해볼래 내가 이거 말고 다른 걸 해볼까 하는 바람도 많이 듭니다. 근데 자기 중심이 제일 중요하니 조금 꾸준히 하시는 것도 좋고요. 그리고 이제 직장인들이나 이제 사업하시는 분들 중에 내가 도움도 많이 받아요. 생각지도 못하게 일이 술술 풀리다가도 내가 너무 쥐띠들이 잘 되다 보니까 좀 자만하는 게 있어. 그렇다 보면 내가 생각지도 못한 일에 자꾸 시비가 따릅니다. 좋은 일이 있는 뒤끝에 말썽이 생길 수 있으니 항상 공정하고 현명하게 판단하시며 좋은 한 해가 되지 않을까 싶네요. 자, 육십일 세 경자생들, 이제 많은 분들이 어느 정도 직장이나 사업도 많이 하시고 어느 정도 다 사신 분들인데 어느 정도 내가 노력한 만큼 결과를 또 다시 얻을 수 있는 해입니다. 어, 이 경자년엔 쥐띠들이 좀 다 대체적으로 좋네요. 그러면 그런데 내가 어, 생각지도 못하다가 또 이렇게 들어와. 내가 결과도 얻었어. 근데 이제 나이도 있고 판단력이 조금 흐려질 수가 있습니다. 신중하게 생각하지 않으면 내가 옛날에 과거에 뭔가 조금 사소한 거라도 그 일 때문에 내가 발목이 잡힐 수가 생깁니다. 자칫 잘못하면 금전에, 안 그러면 인간의 십이수에 관재수가 따르니까 이런 것만 조심하시면 충분히 경자년에도 뭔가 조금 대성할 일이 생기지 않을까. 근데 육십일 세 분들은 이제 어느 정도 뭐 직장을 그만두시거나 퇴직을 하-, 하신다든지 뭔가 직업의 전환의 기회도 오시는데, 뭔가 내가 돈을 좀 벌었다 해서 그동안 우리가 문서를 얻거나 뭐 땅을 사거나 집을 사거나 할 때 계약서, 계약 문서 문건에 혹시나 잘못, 잘못하면 내가 사기를 당할 수도 있어요. 그런 부분만 많이 조심하시고 새로운 투자를 하시는 거는 조금 힘듭니다. 현물에 보이지 않는 투자는 내가 조금 돈이 낭비가 될 수 있고 손재수가 드니까 이런 부분만 조심하시면 나머지는 다 괜찮은 것 같아요.
자, 칠십삼 세 무자생이죠. 어, 어느 정도 인생 진짜 많이 사시고 어느 정도 자리를 다 잡으신 분들일 텐데 이제 기로는 분명합니다. 허나 문서운도 상승하고 내가 뭔가 땅을 사거나 집을 사거나 다 좋습니다. 하지만 건강상에 조금 문제가 있을 수 있으니 이제 건강관리 잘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아무리 인생이 내가 대운이 들고 왕성한 운이 들수록 내가 조심해야 되고 좋은 운이 올, 올수록 내가 조심해서 소중하게 다뤄야 그 운도 나한테 끝까지 있는 거지, 내가 그냥 아, 너무 자만해서 하다 보면 모든 게 오다가도 멈춰버립니다. 이런 부분 조심하셔서 내년 한 해에도, 경자년 한 해에도 쥐띠 여러분들 하고 싶은 일 꼭 이루시길 바랍니다.